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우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비디오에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여름 이적 시장과 그들의 우선순위에 대해 논의하겠습니다. 최신 기사에 따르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이번 이적 시장에서 김민재를 우선적으로 영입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유나이티드의 전설들과 유명한 해설가들도 영입에 힘을 쏟아야 할 선수들을 언급할 때 김민재의 이름을 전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김민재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이적할 가능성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대신 주목할 만한 선수로 해리 케인이 등장합니다. 영국 언론에 따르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설인 로이 킨은 이번 시즌의 이적 시장에서 해리 케인 영입에 힘을 쏟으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는 오직 해리 케인만이 팬들을 열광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메이슨 마운트와 데클란 라이스와 같은 다른 선수들의 이름도 언급되었습니다. 그러나 로이 킨은 메이슨 마운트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 영입될 가능성을 확신할 수 없으며 이러한 선수들에 대해 냉철하게 평가하였습니다. 로이 킨의 관점에 따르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다음 시즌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하고 싶다면 해리 케인 영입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해리 케인만이 팬들을 홀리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선수라고 덧붙였습니다. 이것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최신 이적 시장 소식입니다. 여러분들은 해리 케인이 이 팀에 합류할 것으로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신 소식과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관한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 구독을 잊지 마세요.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